밀치고 발길질만 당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가족 잃은 슬픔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는 유가족한테 폭력을 행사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것도 모자라 어제는 제 남편이 타고 있던 구급차를 경찰들이 막아 세우고 흔들고, 경찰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제 남편이고 당신들도 있는 내 가족입니다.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돈 있고 빽 있는 자들만 살아남는 이 더러운 세상이라는 걸 뼈저리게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정말 비참하고 분통이 터집니다. 어, 마사회가 기사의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요청한 면담에 응하지도 않고 반성도 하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제도 개선만 한다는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순서는 진심 어린 공개 사과와 진상규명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남편이 남긴 유서의 내용들을 바로 잡는 것이 우선입니다. 어떤 식으로 마사회가 우리 남편을 죽였는지 똑똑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마사회가 이 모든 사태를 빨리 덮으려고 하는 모습으로밖에 안 느껴집니다. 그리고는 깊은 애도를 표한답니다. 애도를 표하는 사람이 아직 남편도 보내주지도 못하고 장례를 치르지도 못하였는데 보전 경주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마사회는 돈밖에 모르는 그런 쓰레기 같은 마사회입니다. 더 이상 죽어서 나가는 마사회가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제 남편을 이제 다시 살릴 순 없습니다. 하지만 동료 기수들과 마필 관리사들이 차별받지 않고 갑질 없는 정당한 곳에서 일하기를 바랍니다. 한국 마사회 여러분, 부끄러운 직업을 가진 아빠 또는 아들이 되지 마십시오. 청렴한 곳에서 깨끗한 일을 하십시오. 죽음의 경주를 이제 그만 멈추십시오.
어, 그리고 지금 저희 남편을 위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혼자 버텨내기에는 너무 버겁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제 손 잡아주시고 안아주시고 위로해주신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많은 힘을 얻고 갑니다. 저는 한 남편의 배우자이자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엄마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잡아주신 손 놓지 않고 반드시 승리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반드시 제 남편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제나 제 버팀목이 되어주었던 제 남편, 이제는 제가 버팀목이 되어서 남편을 지켜줄 것입니다. 안타까워하고 미안해하며 눈물 흘리며 저를 바라보고 있을 우리 남편, 반드시 승리해서 은주야 잘했어, 고생했어 라고 웃으며 제게 말해주, 말하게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직 하늘의 별이 되지 못한 저희 남편 문중원 기수를 영원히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